어제 징크스 패장난 때문에 승급전 개망했어. 아이씨.
아니 근데 그거 주제에 거기까지 올라오는 거 말이 나는 거야.
볼따기가 뭘 한다고.
주혁! 주혁 맞지?
응.
아, 들어줄게. 아, 같은 반 서진인데 영상 촬영 잘 되어가?
어, 응, 잘 되어가.
아, 그래? 아, 내가 영상 편집은 잘 몰라서 좀 이따 도와줄 수 있어?
응, 이따 편집실로 와.
알았어. 고맙다. 좀 이따 보자.
주혁아, 우리 광고 수행 편집도 오늘까지야. 알지?
어, 어.
주혁아. 아, 내가 급하게 촬영이 잡혀서 혹시 우리 조 수행 영상도 1시까지 영상 편집만 해줄 수 있을까? 아, 내가 영상 편집을 잘 못해서 미안하다.
어, 응, 알겠어. 걱정 마. 영상 드라이브에 올려둬.
아, 야, 고맙다. 이따 점심 먹고 봐.
서진이는 컴퓨터가 일어나서 못 가져왔대.
근데 주혁이네 팀 영상 개쩔던데?
얘들아, 우리 조는 만점이래. 근데 다음 교시 사회라서 좀 빨리 가야 될 듯?
주혁아, 아니 부탁한 내 잘못이긴 한데 우리 제출해야 되니까 이번 반까지만 좀 보내줘라. 이것도 좀 먹으면서 하고.
응, 미안해. 거의 다 했는데. 내가 자막까지 달아주려고 그랬거든. 진짜 미안해.
아, 그래? 아, 그런 줄 몰랐지. 고맙다, 야. 아, 그리고 렌즈가 좀 잘 안 끼워지는데 이거 좀 끼워줄래?
야, 이서주! 빨리 와.
어, 갈게. 나 지금 급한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일단 편집실로 좀 갖다 줘라. 고맙다.
이거 마운트가 잘 끼우면 되는 건데.
뭐하냐? 카메라 망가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?
렌즈 하나 제대로 못 끼우는 게.
뭐?
일요일 시간에 네가 공부하고 편집하면 되겠다. 뭐가 문제인데?
뭐야, 네가 편집 다 했다며. 그럼 그동안 주혁이한테 시키고 너는 놀고 있던 거야? 아, 편집하기 귀찮아. 이거 언제 다 해?
어, 내가 도와줄까?
아, 아니야. 이거 내 건데 내가 해야지. 너도 할 거 많잖아. 이따 끝나고 PC방 갈래?
응.